안녕하세요, 여러분. 정스라이프의 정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저희가 어, 저희 가족이 처음으로 제주도 여행을 갔을 때의 영상입니다. 어 그때 정말 즐거운 추억이 가득했는데요. 어, 지금 코로나로 인해 여행도 많이 못 다니죠. 그래서 그때 즐거웠던 추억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영상을 한번 편집해 보았습니다. 모두 즐거웠던 어, 저희 가족의

we'll have fun Thank you. for now 있는데 저희는 편하게 지금 이 차를 타고 편하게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호텔에서 아침을 안 먹고 <laughs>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지금 우도에서 유명한 유명한, <laughs> 유명한 칼국수라고 지금 검색하고 있어요. 유명한 송민이 칼 자, 우도에는 렌트카가 들어갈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 송민이가 만 5세이기 때문에 미취학 아동으로서 저희는 지금 렌트카를 이빠지고모여줄래 렌트카로 해서 지금 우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도행우도행 너무 기대됩니다 아, 여기 우도 맛집에 와가지고 탭을 칼국수를 시켰는데 전복이 지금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요 우와 살아서 지금 앗 아, 뜨거 앗 뜨거 이러면서 쵸비가 <laughs> 어때? 뭐라고 하는 거야? 아 t 아 o 하는거 t I w 죠 s a l i 아 t 아 e I thought 청양고추가 들어간 거네. 아따아 h o u g h t I was a little. I t h o u g 을것 같아요 s a 는 i 거 t l e I thought I w I'm you to me Happy in your company with no more s so, My love c o s e r v e s yeah. to the truth oh. I never want You to go, I never want to g a oh. l k u down come on, come on. I know you have mine oh. Just my turn oh. y oh. still have e m Take this too seriously. Must admit, I was fooled. Come cause I never wanna play happy families with me, but I you, but I'm holding you away. 여기 <목소리> 어디예요 제주도 검은 <목소리> 요양 해변이에요. 아마. 엄마 아마. 이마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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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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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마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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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묶고 가자. 어머, 왜이왜이러왜이러 발가락이 모든 이야 마비를 시키는 거야. <laughs> 제공사를 하고 자 우리 숙민이 한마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너무 좋아요